기
그래서
음,
야, 찾았네. 아드필 거지, 어차피.
음,
그래. 팬다.
음.
까미
넓은.
이번으로 시작을 한다고?
숨기
아, 밑에 덮을? 키퍼 나왔다.
한탄, 한탄, 한탄.
내려가.
질
한, 나 그거 중.
해봐
해바풀? 안 푸는 중?
야,
풀었어, 형님.
들어갔고.
지식,
한 대도 못 때렸다, 아직까지.
가글, 물뜻,
탄탄?
양구 신망.
어? 오케이.
양구 급장.
오케이.
해봐
회오리. 장.
생본 황제
나 강타.
음.
고추 한 번.
연잘 중, 오케이.
이거.
한탄. 덧.
실제.
찍었고, 칠달.
손
음.
피
아래제.
저쪽 줄게.
칠짤,
막야, 막야, 막야. 아, 띠를 조져버리네.
삼딜,
삼딜.
힘들이야? 어, 그래.
전투.
전투 걸었어요?
찾고,
나이스. 한탄?
음.
어춤 까 피 아호
음. 아니야, 너는?
참에 씹었고. 아, 어, 나, 위험하다. 침사. 고추 바로 줄 거야.
자부, 연잘 중,
고추.
음.
신망
나 신망. 오케이. 잘 풀었어요.
피 끝
나 보손?
반
앞에 해제. 탄탄.
한탄? 어, 제발!
자
아이, 까비.
무선 나왔고, 양꾼 가는 중,
도역.
아, 뭐, 뭐.
도역 십만까지. 네, 십만.
어, 차추 줄게.
공저
공선 나왔고, 어림 죽음,
숨 저 끝
아리 나이스.
저기, 저, 킹 가는 중?
축
심사.
자, 나, 나 자축 없어.
물뜻,
나 신망 풀.
소멸
뭐야?
맞지?
나이스.
어, 이번엔 쿨 드리블 잘했다. 어린 마지막에 있어.
그러게.
까미
기고수.
삼딜,
이제.
도전, 어. 전투 걸었어요?
양꾼 찾아놨다, 그냥.
사
야,
아, 그래? 그래, 그래.
양꾼 좀 뺄게.
어? 턴?
공저 까
야,
어?
어춤 까미
기사 갈게.
아,
한탄? 더 받는다, 이거.
다 써줘요.
아호 축 피 반
연잘 중,
음.
심사
그렇지.
정렸고.
아, 공포,
두 번째 안막이야, 이거?
신망
음.
십만까지.
음.
소멸 피 끝
무성 나왔고,
야만탄? 한방 나이스.
장
야구 급장 쓴 거?
오케이.
음.
일단 씹었고.
아,
저 끝
이적.
더 맞나?
사
음.
숙 받았고, 기사 지식, 기사 갈게, 기사 갈게, 기사.
그래서, 아, 가, 갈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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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공저
어, 지금 다 만들어.
음.
신,
더 없어?
전투 걸었어요?
오케이.
절인데, 아, 씨.
어. 오. 가라, 팩 가라, 팩 가라. 아, 동결?
즙. 풀어야 돼, 풀어야 돼, 풀어야 돼, 풀어야 돼, 풀어야 돼.
아. 어? 아, 씨. 동결 바로 알았어.
숨, 신,
그죠?
지식 줄게. 물듯, 물듯.
음.
변, 변,
산탄? 도적 산탄. 음.
소멸, 습, 회,
어래.
음. 다 죽였다. 법사시면 따라왔네.
일방,
빨리 신망.
어방 썼냐?
장, 장, 숨, 생명, 끝, 파,
신용 풀고.
음.
회, 소멸, 피,
얼었고.
악마.
어춤, 연결, 음절,
도적 산탄.
이제 풀고.
해제되나 혹시? 아, 죽이자. 풀량.
죽였어.
잡았어. 나이, 나이스.
싸가지 없는 새끼. 감히 개블랙을 무시하고 나일까? 하고 또, 또 잘한다고.
없어. 약할 것 같은데.
전투 안 걸렸다. 죽었다. 왜 전투 안 걸리지?
그랬다.
전투 같이 했는데? 어? 한, 오케이.
절인데 풀릴 거야, 이거.
어.
장, 장, 춤,
급점?
낙가네. 법사 갈게.
오케이. 오케이. 히프랑, 히프랑 같이 주고 싶은데 들어갔다.
아까 풀고.
나와야 돼요, 나와야 돼요.
안 들어갔네?
예.
어?
야보.
사축 들어갔어?
양짤, 양짤.
어. 어, 그래.
지식.
장군이 저렇게 들어가?
일방,
알방 나왔고.
어?
피,
도덕 잠시 갈게.
어, 그래.
빨리 신망.
연결 조심.
정글 치러 간다.
일방 끝,
오케이.
어? 가자,
법사 가는 중.
신망.
가자. 가자. 아까 침사.
까,
일짤 못했고.
음절,
정절 풀.
연결 풀 해자. 아, 풀에다, 후레까지. 한탄? 더 되나, 이거?
아, 가구리 때렸다.
어, 거구리 무슨.
아, 쏘리, 쏘리.
아, 아, 모르겠다, 너. 아, 모르겠다, 너 들어갔다. 법사 침사.
오케이.
숨, 신, 소멸,
도축.
이습.
어뢰 강마, 어뢰 강마.
고축 치울게요, 제발. 안 된다. 더, 더 일 초 남았어.
무적.
오케이. 양풀. 서리고리까지. 음, 사축 바로 줄게, 잠깐만.
음.
사축 들어갔다.
빨리 신망.
삼 초 있다가 덮풀. 이, 일. 후려. 한탄?
일방,
덮풀.
열방 두 번째.
응. 도적 센 거. 안 들어갔고. 장분.
오케이.
법사 침사. 아, 사침사.
오케이.
법사 가는 중.
동결.
그니까 풀.
춤,
양 못 잘랐다.
아, 좀 있어.
동결 동결 동결.
아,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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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물듯 났어, 물듯 났어.
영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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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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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형. 위험하다.
해맞지?
강영.
회,
히퍼도 히퍼 노는 거, 히퍼 노는 거.
악마.
소멸,
아, 안 돼.
변이까지, 절까지, 변이,
굴 먹고. 못, 못 먹네.
한탄?
먹고.
안변이,
풀인데, 제발, 한 번만 살아와봐, 정말.
오케이.
악변이,
침사.
안 들어왔고.
까,
그니까 풀.
사제 신망 안 되나? 아, 그러네.
빨리 신망.
야보 오는데. 야보.
살렸어.
신망이 내가 죽여볼게, 내가 죽여볼게. 신망이 내가 죽여볼게. 아, 얼보, 씨. 얼보 씹혔다.
후려, 후려까지. 아, 돈으로 할 수 없다. 어.
지식, 지식.
오케이, 오케이.
양 온다, 나.
양재. 못 따라갔다.
변,
양풀? 지식풀.
신, 회, 습,
지식풀이야.
한, 탄, 아, 잠깐만. 나 끌어갈까? 안 되겠는가? 끌어갈까?
어춤,
동결.
음.
양 못 잘랐고, 물뜬 넣어놨고.
도적.
공저 바로.
아, 공격?
침묵 공저.
하이산탄. 하이 덮풀. 침사.
오케이.
죽여보자. 다안 들어갔나?
음, 안 들어갔어.
오케이.
힐 잘랐고.
따라가, 따라가는 중.
숨,
끌까풀? 얘한테 간다.
오케이. 힐 되나? 너무 머네.
신망.
공결,
침사, 침사.
동결풀.
깡 깡 깡 깡 깡 깡 깡.
오케이.
조심해, 연결 조심해, 연결 조심해. 나 맞았다.
놀,
하대 덮풀면, 덮풀.
연자일 중.
어라짤 어라짤. 변이풀 변이풀. 아 좆됐다.
오케이. 부항 좋고.
제발, 제발.
연자일 한번 먹고.
야, 이거 먹어, 먹어. 먹으면 돼. 먹어, 먹으면 됐어. 먹으면 됐어. 하이심사. 하대, 힐 작은 거, 힐 작은 거, 힐 작은 거.
얼었고. 가구일 이제 나오는데 룸마력이 없다.
아, 그래.
한기,
좋아, 그 위치가 잘 봐. 아, 맞다. 위, 위, 위에 있거든, 힐 지금.
야보? 가구일?
뒤에 있어. 난 뒤에 있어.
형제 풀. 나이스 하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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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까,
더 풀고.
더 풀인데. 좌측, 히프까지 다 줄게. 가봐. 내가 못 가네. 그러고 보니까.
아, 무장해제.
아, 잘 돈다. 그래.
신망.
응.
공결, 어춤,
나 동결. 나 타겟 나 타겟 나 타겟 나 타겟.
동결 비스. 어? 침사, 침사, 법사 침사.
사이 물듯.
어.
볼까? 나 깡마.
소멸,
죽는다.
아, 가나? 와. 야, 맞아.
피,
사이 갈게.
타겟 아예 아예 아무것도 없는 거긴 함.
음, 그래, 그래. 어? 탄탄?
마나가 없.
사제, 아, 급장, 급장 썼거든, 이거 지금.
려,
잠깐만.
까, 피,
팔심사? 사축 일 초 있다가.
응.
지금. 하지마. 내가 못 따라가나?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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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먹고 내가 따라갈게.
힐 잘랐어.
나이스. 아, 죽여, 죽여.
숨, 생명,
아, 죽여, 죽여, 죽여.
심명풀이다. 근데 구울이 죽여줄 거야.
얘 내가 줄게.
나이스!
아, 내가 만만히 딱 돌아와 있었네.
나이스.
도 없어?
신,
없어. 맵 좋다. 솔직히 이거 타대 그래도
좀더 걸었어.
자보.
괜찮겠다.
음.
사이즈만. 후려.
피, 공결, 어춤,
후려 중.
잠깐만, 사축 있게 있어.
오케이. 도 얼었어 나?
해제 해제 해제했어.
죽었다.
그걸, 그걸 또 버티네, 또 한번.
도 없어?
신,
힘이 없네 이제.
근데 알았어요?
부각 먹었어.
어. 어.
습, 장,
맞춤 비스. 급장.
급점? 왜?
물뜻.
바로 깡마.
까,
극카풀.
사고, 사고 맞아요.
분열,
동결?
여기까지.
응.
야부.
다 써줘요.
음.
응. 해퍼 넣어놨다.
양짤 중.
해퍼 넣어놨다.
양짤. 못 잘랐고.
양채? 아,
아, 질시까지 넣어버렸다, 내가.
어?
가골.
한탄?
어.
그걸 또 맞아주네, 귀여운 녀석, 저거.
일방,
쟤, 쟤
도적신망 그러면.
발방 나왔고.
왜 저렇게 귀여운지 아시는 분?
도약가는 중.
피,
그래요? 법사 가는 중?
사제 뛰어온다.
음절, 빵, 끝,
염술풀.
어?
소멸,
사제 한탄?
해제, 해제. 아, 한 명은 해제 못했어.
오케이.
나 갈까? 무적?
사제 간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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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사제 가려면 사제 가도 돼.
법사, 법사 할게, 법사 할게, 법사 할게.
숨, 신파,
응? 아, 이걸 맞냐? 아, 신기하네, 진짜.
회,
말.
해제.
필짤. 나, 나 혼자. 대마법 읽혔어.
머리 내밀.
대마법 읽혔어.
네.
어?
숨,
무장해제.
해제 신망. 해제 신망.
오케이.
어?
일방, 소멸,
발방 두 번째.
더풀? 더풀 죽여보자.
나 비지?
일방 끝,
나 비지?
죽여, 죽여, 죽여.
발방 끝났고.
얼마 몇 프로인지 아시는 분. 나 매직 계속
어춤,
너무 듯.
할 거야, 이거. 어?
전멸픽.
어?
습,
한탄까지.
주였고.
귀엽누.
아니, 아니야. 어, 법.
법원 술이네.
거부함 술이네. 술이면 더 쉬울 것 같은데.
비슷하게 할게, 이거?
화법인데, 암사할게, 이거.
아, 암사 간다고? 오케이, 오케이. 그럼 법사 한탄하면서 간다, 이거?
음.
어투, 널,
사축.
분산,
부산 나왔다. 법사가 안중. 양짤. 지식.
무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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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침.
오케이.
구겨.
사제가 안중.
일방,
사제 물뜻.
응? 좋아.
신망.
오케이.
응?
물뜻.
응, 그래, 가자, 가자, 가자.
일방 끝,
나이스.
진짜 강력한, 진짜, 진짜 중량기처럼 했다, 이번에는.
전야술.
술?
숨기,
뭐지?
좀 드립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오케이.
우리 야드 까나? 전사 까나?
전사 갈게.
아, 그래.
야드 갈까?
야드가도 괜찮아요.
이 편한 거.
제가
야드 갈게, 야드 갈게.
야드 갈래? 응.
어투,
아무튼 나 공포 안 풀고.
오케이.
수로? 아,
숨, 폭화,
다시 드리블
아유, 맞다, 맞다. 어, 가자, 가자.
필주, 해바, 루,
해봐.
음.
질, 피, 짱해제,
한탄?
나 신망.
덕지고.
생본,
전사 잠깐 끓는 중. 어, 전사 잠깐 끓는 중.
다.
지식.
방제,
일짤. 야드 바꿀게, 야드 바꿀게.
오케이.
사축 죽고.
손,
한탄?
야, 이거 들어가냐, 이거? 헤헤.
안 들어가네.
그래? 안 들어가면 한 번 더.
해봐.
해봐, 풀고. 실제.
땡겨놨고.
방향. 자축 줄게.
공벽.
거리 걸렸고.
어, 오케이.
머리 깼고.
방벽 왜 켰지?
싸 신망.
공벽 끝.
싸 얼었다. 가서 얼었는데?
오케이.
어.
해봐.
나 해봐.
이게 안 들어간다. 버손. 보손, 보손 들어가. 일단. 히포. 힐잘 대기 중, 힐잘 대기 중.
오케이.
돌진.
침사. 방향, 방향 하는 중.
잘랐고.
침묵.
어, 그래.
<laughs> 가서 디라라는 또
좀 못한다?
신,
갈라지.
다른 놈들이네.
법사? 음.
음. 전투 걸었어요?
숨,
어.
절인데 풀릴 거야.
같이?
낙가네.
진치는 중? 야, 비스?
어춤, 공결, 까,
정결.
오케이.
더풀?
다시 깔았고.
히포. 아, 연마.
깡마. 깡마. 하고.
대하보.
하이산탄.
무적.
하이 침사까지.
사이 십만까지.
소멸, 일방,
방향.
발방 나왔고.
음.
지식 줄게.
음.
일방 끝, 피,
법사 가는 중.
법사로 오케이.
한파, 소멸,
음.
공결,
하이 침사.
회, 까,
방향. 나이스.
너무 못한다.
피, 끝, 신,
리야?
음.
이.
전투 걸었을 때? 어? 전투 걸었는데?
어춤, 까,
어어.
아.
그니까 풀?
피,
산탄? 에, 덮을. 야, 어.
아, 대하보.
음.
네.
와, 좆될 뻔했다.
연결풀?
살려요.
쥐가 또 밟아주네. 히포 자축, 아, 잠깐만.
가구일.
응?
사이 십만까지 나오래. 아, 다리 사이 십만.
오케이.
피, 끝, 소멸, 일방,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
발방 나왔고.
일방 끝,
오케이. 가나요, 이거?
어우, 죽을 뻔했다.
공결,
살질식.
한파, 회,
한탄?
될 것 같긴 한데.
아, 얼었다.
절,
씨발.
연결 풀고.
공결,
동결 짧은 거.
무시하러 간다고, 이거? 덮풀이거든? 보내자, 보내자, 보내자.
오케이.
아니, 얘네도 진짜 무식하게 하네, 이거?
실명,
아, 조될 뻔했다.
소멸,
정말 그럴 뻔했네요, 그죠?
첫 딜을 너무 무식하게 하니까 내가 무적을 썼어, 첫 변이.
음. 음.
야, 법사 하는데.
숨기,
아.
야법사. 뭐 해야 되지?
법사?
바지야? 아니겠지?
법사 할게. 바지지.
음습,
어? 야드 가야 되나, 이거?
잠시만.
일단, 일단, 아니, 법사 갈게.
이렇게.
산탄? 덮풀? 일단 덮풀.
해봐,
키퍼.
해봐, 맞추.
사직급장 썼다.
어. 지식 바로.
음.
씹혔어, 씹혔어.
사이 십만.
일방, 해봐,
발방 복사했고.
야드 치는 중.
오케이.
바지 일리가
인타풀? 사제, 힐 자를게.
일방 끝.
힐 자르고. 사제 삼 탄. 더풀.
해봐.
아, 덧 안 들어가나, 이거? 용순까지. 아, 덧 안 들어간다, 이거.
저 해봤지.
아, 쉣.
못 잘랐고.
회, 해봐.
더풀.
야, 풀고.
됐다. 더풀 들어간 거다, 이거? 이건 잡아보자.
오케이.
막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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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여.
나갔어, 나갔어.
<laughs>
임했으면 단결을, 씨. 아, 그 법사 가야 된다.
어, 오케이.
맞지?
아, 암사, 암사 아까 가기로 했긴 했는데 법사를 좀 까다가 암사를 이렇게 땡겨가지고 갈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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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나? 아, 그래. 차추.
들어갈게 그냥. 바로 지식 넣고.
어.
응.
또
<clears throat> 마음에
아, 추운데?
산탄?
지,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절,
연결풀. 서리고 걸었고. 히퍼 먹었고. 아, 이 미친 완전히 충이, 아, 들어가야겠네.
자, 신망.
이거 들어가야겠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음.
분산,
분산 나왔고 지식.
음.
분산 끝난다 이제.
음. 일절 대기 중. 잠깐만. 전공 풀고. 심사?
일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막여, 막여, 막여. 막여, 막여, 막여.
홀이 나올 듯?
악마, 용순 부적,
네.
한탄 한번.
회,
막여, 제발.
올 듯.
공저. 와, 이거 진짜 너 죽고 나 죽기였구나, 진짜.
이중내죽, 이중내죽 대성공.
아까 봤던, 아, 그 친구구나.
바드다.
어,
나가 다시 친구구나.
나 안 까면 바로 사제간다 나.
음. 나 전,
음습,
암습.
삼세보축.
오케이.
전타 한번 해볼까, 이거? 아, 풀리는구나. 아, 또? 또 풀리나?
일짤. <clears throat> 아, 월.
음.
네, 신망.
버프?
해봐,
히프. 너도 급장 썼다. 아, 그냥 힐 쓰고 가버리네. 사축 줄게. 연결 풀? 해장 바로. 나이스.
지식.
오케이.
해봐,
좋았다. 솔직히 이거 자존심 때문에 이거 얼방도 안
생보,
얼방을 안 쓰는 거야?
쓰고.
탄탄?
절,
연결풀?
나 영절이야.
자, 용순. 아, 거래가 안 났어.
급냐 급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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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자.
음.
가골.
생룡이 써줘요, 바로.
음.
공저.
음.
영짤.
분산,
분산 나왔고.
음. 나도 공격 쓸게, 나도 공격 쓸게. 나도 공격.
간단히.
기사 급장 안 썼다.
가골.
기사 급장 안 썼다.
지식. 죽어 이거.
뭐 있어?
뭐야, 뭔데?
간격 존나 쌓아놨어.
음.
아니네. 바지네.
기,
나 까면 사제감.
아, 그래.
천암소의 보축.
음습,
암습.
나 좀 늦다. 어, 그래.
저쪽 뺏겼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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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급장 썼네, 야드가?
어.
야드 신망 야드 죽일까?
해봐, 회,
될지 뭐.
아들 신망. 아.
오케이.
아, 공. 일단, 일단 할게, 일단. 산탄?
강타풀? 나, 더 얼더튼 안 돼?
사제 간다, 그냥.
아, 그래?
아, 안 갈게, 안 갈게, 안 갈게.
다시 바퀴.
법사 갈게.
숨기 습
가구일.
해봐.
야, 풀고. 양짤.
그 위치, 더풀? 급장?
라.
바로?
야보.
일방.
별방 나왔고. 야드 물뜻. 칠십 풀.
일방 끝.
법사 가는 중.
더풀 되거든, 이거?
깡마, 깡마.
삼 초 있다 더풀 가능?
응.
이 초, 일 초.
해봐.
해봐, 풀, 해봐, 풀이야. 혼자 살아야 돼.
오케이.
삼 초, 이 초, 일 초 있다가 더풀.
양아지 한번.
해봐.
해봐.
발.
자축, 자축, 자축.
오케이.
나, 이, 나 매직일까, 이거? 내 매직일 수 있어?
충돌. 아, 이 새끼 존나 도망가네, 개새끼 진짜.
아.
희망.
해봐.
해봐, 풀.
전멸 삑.
와, 잘 쳤다.
전, 풀.
양 못 잘라.
어, 풀이고, 사제 힐도 받을 수 있는 자리거든, 지금.
야보. 음.
일단 히퍼 넣어놨어.
양짤.
어.
해봐.
해봐. 살짝 위험.
연짤 좀.
막여. 막여만 때리는 중. 더풀.
오케이.
더풀은 들어갔는데.
강마. 아, 나 강타.
해봐.
야풀.
충돌 끝나면 산탄까지.
해봐.
산탄. 매질 수 있거든, 매질 수 있거든. 매질 계속 있거든. 계속 있거든. 매질 계속 있거든. 계속 있거든.
아, 충돌, 씨발.
매질, 매질 계속 있어, 있어, 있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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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네, 신망.
싹 탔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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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새끼 존나 뛰네, 진짜.
야, 이거 얘네가 템 좋았으면 졌을 수도 있겠다, 그지?
음.